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희망이 필요할 때 듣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도님들, 혹시 요즘 마음속에 희망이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으십니까? 새로운 날이 밝아도 기대감이 아니라 또 하루를 버텨야 한다는 부담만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까? 건강이 점점 약해지고 자녀와 손주들의 앞날이 불확실하게 보이고 세상은 갈수록 어지러워 보이니 마음에 소망이 아니라 걱정이 더 크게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희망이 필요하다. 다시 일어설 힘이 필요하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 속에 있는 우리에게 여전히 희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은 네 가지 말씀을 통해 그 희망의 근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이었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고 미래가 완전히 무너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미래는 끝나지 않았다. 나는 여전히 너희에게 희망을 주고자 한다. 성도님들, 우리 인생도 때로는 포로와 같은 상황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질병, 끝나지 않는 경제적 어려움, 풀리지 않는 가족 문제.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재앙이 아닌 평안을 주려 한다. 너희에게 여전히 미래와 희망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희망은 내 상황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희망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여전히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에서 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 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성도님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약해지고 마음도 쉽게 지칩니다. 때로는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독수리는 날개를 퍼덕이지 않고도 바람을 타고 높이 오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바로 그 독수리와 같습니다. 자기 힘으로 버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혹시 오늘도 지쳐 계십니까? 걷는 것조차 힘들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앙망하십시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15장 13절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성도님들, 하나님은 단순히 위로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소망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내 노력이나 세상의 상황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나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 우리는 상황을 넘어서는 소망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제 끝났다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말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눈앞의 현실은 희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성령께서 주시는 소망이 성도님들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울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낙심한 영혼을 위로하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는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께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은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말라. 불안해하지 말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것이 믿음의 비밀입니다. 낙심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사람 때문에, 상황 때문에, 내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쉽게 무너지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낙심은 소망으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붙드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성도님들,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한 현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오늘 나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셋째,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낙심한 영혼을 위로하시고 다시 일으키십니다. 이것이 바로 희망이 필요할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혹시 지금 마음이 무너져 낙심 가운데 계십니까? 미래가 보이지 않아 두려움 속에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시 희망을 주시고 다시 일으키시며 다시 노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축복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희망이 사라진 듯한 성도님들의 마음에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사야의 말씀처럼 독수리 날개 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얻게 하옵소서. 로마서의 말씀처럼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시편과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낙심한 마음을 위로하시고 담대히 다시 일어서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희망을 주시고 자녀와 손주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기게 하시며 병상에 있는 성도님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님들에게는 공급의 은혜를, 외로운 성도님들에게는 주님의 따뜻한 위로를 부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하심이 희망이 필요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